무명 9년을 버틴 국민 MC 유재석. 그는 오늘날 국민 MC라 불리지만 처음부터 빛났던 것은 아니었다. 유재석. 그의 이름 뒤에는 무려 9년이라는 긴 무명의 시간이 있었다. 1991년 그는 KBS 대학개그제에서 대상을 받으며 화려하게 데뷔했다. 그러나 현실은 달랐다. 후배들이 하나둘씩 스타로 떠오를 때 그는 늘 변두리에 머물렀다. 방송국 대기실에서 마이크 한번 잡지 못한 채 구석에 앉아있던 시간이 대부분이었다. 사람들은 그를 방송국 지박령이라 불렀다. 9년 동안 그는 그렇게 이름 없는 개그맨으로 잊혀져 갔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매일같이 방송국에 나와 기회를 기다렸고 작은 무대에서라도 최선을 다했다. 친구들이 너 언제까지 버틸 거냐라고 물어도 그는 웃으며 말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냥 버티는 거야. 그러던 2000년 전환점이 찾아왔다. MBC 동거동락에서 그는 닥터 쇼핑몰 게임으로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었다. 우스꽝스러운 모습조차 진심으로 보여주는 그의 태도에 사람들은 웃었고 드디어 대중이 그의 이름을 기억하기 시작했다. 이어 무한도전, 엑스맨, 런닝맨까지 그는 프로그램마다 중심이 되었고 마침내 국민 MC라는 타이틀을 얻었다. 그러나 그의 진짜 힘은 웃음 너머에 있었다. 늘 동료를 챙기고 후배의 이름을 먼저 불러주며 자신보다 남을 빛나게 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제가 잘해서가 아닙니다. 옆에 있는 사람들이 저를 살려준 겁니다. 유재석의 9년간 무명 시절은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니었다. 그것은 겸손을 배우는 시간이었고 사람의 진심을 아는 과정이었다. 그래서 그는 정상에 선 후에도 변하지 않았다. 늘 초심을 지키며 자신이 받은 사랑을 다시 돌려주었다. 오늘날 사람들은 그를 단순한 방송인이 아니라 성실과 겸손의 상징이라 부른다. 유재석. 그는 무려 9년 동안 무명이라는 긴 터널을 버텼고 마침내 국민이 가장 사랑하는 얼굴이 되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한다. 끝까지 버티면 기적은 반드시 온다.